안녕하세요, 댄청입니다.
안녕하세요, 홍 대표입니다.
글루텐프리.
뭐가 궁금해요?
아, 뭐 글 써놓은 게 있더라고요, 블로그에.
아, 네.
뭐 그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쓰셨던데, 너무 주목을 하는 것 같다, 이 정도는 아니다라는 식으로.
네.
뭐 어떤 면 때문에 그런 거예요?
글루텐이 뭐예요? 글루텐 프리면 뭐가 좋아요?
제가 아는 거론 그거로만 알고 있어요. 이렇게 소화 효소의 일부가 있어서 글루텐 그걸 소화 못 해내는 사람들이 일부 있고, 서양 사람들 중에 그 사람들이 좀 많고, 그래서 그 사람들이 소화할 수 있게 만들어진 밀가루다라고만 알고 있어요.
음, 음. 그래서 글루텐 프리가 좋아요?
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글을 보고 그냥 뭐지? 라고 생각했던 게, 저는 글루텐 프리가 더 좋다 나쁘다로 개념을 생각하지 않고 있었어요. 예를 들면 그 우유도 그걸 소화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, 글루텐 프리도 사실은 그냥 그 소화 효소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그냥 기능적으로 그런 거 아닌가?
음, 음.
라는 생각을 했었어서.
근데 지금 글루텐 프리로 제 블로그 말고 검색을 하면은 그게 굉장히 건강식품처럼 글루텐 프리가 건강하고 좋은 것처럼 많이 나와요.
아, 그래요?
예.
난 그걸 몰랐어.
그건 몰랐어?
그걸 몰랐어가지고 블로그 글을 보고 이게 뭐 이렇게까지 글까지 썼어? 이랬지.
글루텐이라는 게 밀가루를 이제 반죽을 하면은 이렇게 반죽 힘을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제 생성되는 단백질의 일종이거든요. 근데 이게 빵을 쫄깃하게 해주고 좀 더 이제 볼륨을 높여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해요.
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치아바타 안에 쫄깃쫄깃함과 뭐
바게트 뭐 이런, 아니 우리 식빵이라든지 일반 우리가 먹는 그렇죠.
그게 다 글루텐의 효과라는 거잖아.
근데 이제 그치, 그런 걸 먹었을 때 소화를 못하는 병들이, 그 병이 있어요.
근데 단백질이라는 거잖아.
셀리악 병이라고. 서양에서는 한 전체 인구의 한 2% 정도가 병이에요.
아, 근데 그게 병이에요? 그냥 소화 효소가 없는 게 아니라?
예. 백인들의 한 2%? 뭐 이 정도?
근데 제가 그냥 얼핏 알기로는 동양 사람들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던데.
자, 블로그에도 썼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1960년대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통계들 있잖아요. 그래서 셀리악병을 가지고 있는 그 유전질환이에요. 유전질환의 환자분이 딱 한 명. 이게 사실은 그 셀리악 병이라는 게 우리가 나 소화하는데 이게 아니에요.
그러니까 뭐 우유 마셔가지고 설사를 하게 돼 이 수준이 아닌 거네.
그 수준이 아닌 거죠. 그리고 이제 보통 한국에 왜 나는 빵 먹으면 소화 안 되는데 뭐 이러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정보를 주려고 쓴 글이었던 거죠. 빵 먹으면 속 더부룩하고 막 그래?
그런 빵들이 있죠.
저는 부모님 미국 사시니까 이제 미국에 가서 좀 유명하다는 빵집들 가서 빵을 먹으면 저는 한 2, 3일 동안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. 더부룩해서.
속이 더부룩한 게 있죠.
네.
근데 그거 왜 그런 거예요?
왜 그럴까?
아, 이러니까 사람들이 그게 글루텐 때문에라고 생각을 하는구나.
보통 밀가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수제비를 할 때도 반죽해서 뭐 칼국수를 한다든지 했을 때 바로 그걸 하지 않잖아요. 숙성을 시키잖아요. 이 숙성을 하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분해가 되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숙성되고 발효된 밀가루 같은 경우는 소화가 잘 돼요. 프랑스 빵이 소화가 잘 된다? 그 이유는 <laughs> 전날 반죽해서 보통은 오버나이트법으로 이렇게 하고 1차 발효, 2차 발효 해가지고 충분하게 반죽을 숙성시키기 때문에 소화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되는 거거든요. 물론 밀가루 종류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도 해요. 하지만 이제 그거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충분히 발효를 했나 안 했나 해서 갈려지는 건데, 우리가 보통 먹는 빵들 보면은 대부분 공장빵이잖아.
숙성을 안 시키고 그냥
숙성을 길게 안 시키지. 그 일반적으로 또 대형 빵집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짧게 짧게 숙성 발효시키고 하는 경우도 많고, 그리고 뭐 라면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보통 그렇죠. 그리고 두 번째로 <laughs> 얘기하는 거는 일단 우리나라 빵들은 거기에 이상한 거 많이 들어가. 이상한 거라기보다는 토핑이 많이 들어가. 설탕, 버터, 기름, 뭐 마가린, 초콜릿.
맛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이렇게 플레인한 것보다는 좀 다양한 맛 나는 것들을 좋아하다 보니까
그걸 그렇게 먹으면은 아무래도
소화가 덜 될 수밖에 없는 건 거죠.
그렇죠. 심지어 근데 빵도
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한정식으로 해가지고 이것저것 저것 저것 먹고 나면 그 다음날 이렇게 배가 그득 차인 뭔가 소화가 덜 된 것 같고 막 그러니까 무리가 간 거지 위장에.
그러니까 우리가 감을 덜 익은 감을 먹으면 떫잖아요. 근데 그게 떫다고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. 시간이 지나면 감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지.
요렇게 얘기하니까 곧바로 이해가 된다.
바로 되죠? 그런 거예요. 근데 이게 글루텐이 나쁜 거다 이게 아니라 감에 있는 탄닌 성분이 떫은 맛을 내는데, 이게 시간이 지나서 익으면은 그 탄닌 성분이 이렇게 쭉 변하잖아요. 달콤하게 해서 말랑말랑하게 맛있는 연시가 된다든지 단감이 된다든지 이렇게 되는 건데, 뭐 밀가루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글루텐이 있어서 나쁘다? 글루텐이 몸에 안 좋다? 이거는
그러니까 저는 제가 그 글을 보고 의아했던 거는 글루텐 프리가 무조건 건강식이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없었어요. 저는 그냥 아 이거는 그 소화 뭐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거
중요한 거는 동양인한테는, 한국인이 아니라 동양인한테는 그 유전 자체가 많이 없는 게 아니라 거의 없어요.
많이 없다고 하더라고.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.
네, 통계적으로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정도의 확률이라.
그러니까 이게 동양인이랑 서양인이랑 뭐 똑같은 인간이어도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최근에 뭐 그 김종국 씨 호르몬 사태에서도 보면 동양 남자들이 남성 호르몬이 원래도 높다면서요.
아, 그래요?
원래도 그렇대요.
아, 그래요? 나 몰랐네?
그게 동양, 그 다음에 저도 이제 연구 자료들을 보고 이랬는데 동양 남성들이 남성 호르몬이 평균적으로 서양 남성들보다 높대요.
그래가지고 그 김종국 씨를 비난한 사람이 나중에 막 영상 내리고 나서 구차하게 한 별명이 내가 인종 간의 그 호르몬 수준의 차이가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했다. 그건 내가 더 알아봤어야 했다라는 이유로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러니까 이런 인종 간의 차이가 유전적으로 엄연히 있다는 건 거죠. 그런 식으로.
그렇죠.
근데 그거 중에 하나가 이제 글루텐 프리 그 단백질을 소화해내는 그 능력이 있어서 뭐 그걸 저희가 자세히는 알 수도 없고 사실 그걸 안다고 해도 설명해도 잘 이해는 안 되니까 중요한 거는 동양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보다 그 질병이 거의 없다.
음, 음, 그쵸. 그쵸.
그리고 유전적이다.
그리고 이제 글루텐 프리가 또 얘기가 나온 게 다이어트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. 오프라 윈프리가 파스타를 정말 좋아했는데 파스타가 대표적인 초강력분으로 만드는 제품이거든요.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. 근데 어쨌든 탄수화물 함량이 높잖아. 근데 이제 오프라 윈프리가 파스타를 끊으면서 이제 뭐 글루텐 프리, 뭐 밀가루로 만든 뭐 이런 걸로 얘기를 하니까 이게 빵 터진 거지.
근데 그거는 그냥 밀가루로 <laughs> 줄여서 살이 빠진 거 아닌가?
아, 그리고 밀가루로 만들었던 풀로 만들었던 그게 먹으면 살쪄요.
그게 글루텐 프리랑 탄수화물, 아니 그리고 탄수화물을 그냥 전반적으로 줄여서 살이 빠진 거 아니야?
그리고 미국 가봐서 알 거 아니야. 걔네 한 끼
아 그리고 파스타를 크림 파스타랑 이런 걸 먹다가 안 먹으면 당연히 살이 빠지지. 지방 섭취도 줄어드는데.
<laughs> 아니 너무 재밌는 게 봐봐요. 파스타는 이태리 음식이잖아요. 근데 이태리에 비만 인구가 많은 거 봤어요.
아 근데 이태리 파스타는 미국처럼 그렇게 막 이렇게 먹었을 때 살찌겠다 이 느낌은 아니야.
아니 근데 뭐가 됐든 똑같아.
먹어보면
그러니까 이태리도 엄청 많이 음식 많이 먹어요. 그러니까 걔네 가면은 막 파스타도 이만큼씩 막 이래요. 하지만 미국 애들만큼은 아니거든.
미국 음식이 전반적으로 딱 먹으면
짜고 기름지고 <laughs> 양도 많어.
아 이건 살이 찌겠구나 라는 느낌이 딱 오게 만들죠.
먹으면서 아 1kg 쪘네. 딱 이게 막.
1kg만 쪄? 2, 3kg 쪄.
나 미국에 있을 때 한 달 만에 6kg가 쪘었죠.
아 이것은 칼로리 폭탄이구나 하게 되죠.
음, 음.
아니 저는 산티아고 가는 길 걸으면서는 스페인 음식 하루 세끼 다 먹으면서도 뭐 일단 많이 걸었지만 하루 20km, 40km 걸었지만 살 쫙 빠져서 왔었거든요.
아, 그럼요. 저도 프랑스에 있을 때 아무리 먹어도 그렇게 많이 먹는데도 살이 이렇게 잘 안 붙었었는데,
아 근데 그게 글루텐 프리가 나온 게 그래서 나온 거예요.
네.
오프라 윈프리.
그게 이제 주 미국에서 한번 유행을 하고 한국에 뒤늦게 들어와서 다이어트니 어쩌니 뭐 이러면서 했는데 결국은 아무 의미 없어요. 한국 사람들한테는.
아니 근데 미국에서는 이렇게 보디빌더들이 오히려 파스타를 먹는데?
탄수화물 먹어줘야 bulk up이 되니까.
어. 그리고 이제 그게 단백질 함량 좀 높은 밀가루로 만든 것들로 오히려 파스타를 먹는데?
그쵸. 보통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시합 경기하기 뭐 몇 시간 전에 파스타를 먹어요.
어, 맞아요.
아니면 국수라도. 그래야 이제 이게 열량도 높아지고 다 도와주니까. 근데 뭐든 많이 먹으면 살찌지. 운동선수들이야 워낙 많이 움직이니까 살이 안 찌는 거고.
야, 근데 아, 글루텐 프리가 그래가지고 건강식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구나. 근데 뭐 제가 알기로도 건강식으로는
몸에 좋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. 그냥 반죽을 하셔서 충분히 숙성시킨 다음에 드시면은 충분합니다.